자, 우리는 이제 펑카 cave에 왔고 트램을 타고 모험을 떠날 거예요.
그리고 그리고 만약을 그리고 그리고 몬스터가 이렇게 서 있어.
그렇죠. 몬스터가 있는지 잘 살펴볼까?
아니, 엄마 거기 좀비 있는 거 아니야? 좀비 무덤이라서.
좀비가 있을 수도 있어요.
아, 산에 무덤이 많잖아. 그래서 좀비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렇죠.
그리고 이렇게 해골이 그 우리 잡아먹을 수도 있으니까 조용히 가는데
엄마,
그렇지요.
이렇게
earthquake. 엄마, earthquake.
이렇게.
Earthquake. 어디 한번 가보세요.
엄마, 엄마, 이쪽은 물이래, 물.
그렇죠. <coughs> 맞습니다. 거기서부터는 우리가 보트를 타고 모험을 떠날 겁니다요.
Oh my God.
자,
엄마, 여기에도 지금 지도가 지금 여기야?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길 떠나고 그래도 여기에 가는 그 해골이 있어?
그렇죠.
어, 보인다. 여기에도 그 초록색 그거.
벨카 보호도카.